안녕하세요. 알지오 Jae Channel 철입니다. 오늘은 허리 아프신 분들, 거북목, 어깨 뻐근하신 분들을 위한 꿀정보. 바로 한국과 뉴질랜드의 척추교정 치료 차이점을 비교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도수치료와 카이로프랙틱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나요? 또 어떤 나라에서 더 빠르고 더 저렴하게 치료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한국. 한국은 허리 아프면 바로 정형외과, 한의원 또는 도수치료센터로 달려가죠. 의사 진단받고 바로 엠알아이 그리고 물리치료까지. 속도 빠르고 치료도 체계적입니다. 게다가 실손보험이 있다면 도수치료 비용도 보장받을 수 있어요. 한의원에서는 추나요법을 병행하기도 하니까 더 다양한 치료를 받을 수 있죠. 그럼 뉴질랜드는 어떨까요? 이곳은 보통 카이로프랙터나 물리치료사, physio에게 갑니다. 허리를 딱 소리나게 교정해주는 장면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 재밌는 건 뉴질랜드에선 사고로 다쳤을 경우 에이씨씨라는 정부기관에서 치료비를 거의 다 지원해줘요. 하지만 예약은 필수고 좋은 클리닉은 몇 주씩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치료 방식도 좀 달라요. 엠알아이 같은 정밀 검사보다는 손으로 만져보고 관찰해서 치료 방향을 정하는 편이에요. 느리지만 꾸준히 예방 중심의 치료 문화죠. 비용은 어떨까요? 한국의 도수치료는 회당 약 삼에서 육만 원, 뉴질랜드의 카이로프랙틱은 회당 칠십에서 백 뉴질랜드 달러 정도예요. 보험 적용 여부에 따라 큰 차이를 느낄 수도 있죠. 정리해볼까요? 빠르고 집중적인 치료를 원하면 한국 스타일, 장기적인 자세 교정과 예방을 원한다면 뉴질랜드식 카이로프랙틱이 잘 맞습니다. 당신의 몸 상태와 생활 환경에 맞춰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비교 주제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허리 펴고 계시죠? Jae Channel 철입니다. 감사합니다.